잡았어요?
맞다.
어디 있어요? 어디로 가고 있어요, 도마뱀? 아, 여기 있구나, 여기.
나 잡을래.
도마뱀.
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 있어요, 도마뱀?
있다.
아, 여기 도마뱀이 가고 있어요?
나 잡을래.
어. 아.
나, 놓자.
<laughs> 자, 한번 열어줄게요.
놓자. 세상에,
자, 아, 잠깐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응?
귀여워.
귀여운 도마뱀 잡았어요. 아, 잠깐만 얼굴 좀 더 보여주세요. 네, 귀여운 도마뱀을 잡았습니다.
파충류의 영상.
안녕. 자, 넣어보세요.
아빠 일 분 찍어.
어?
어이구 귀여워.
아이고, 귀여워.
제 본 모습은 이거예요.
자, 똥도 안 쌌어요?
똥도 안 쌌어요. 아주 건강한 도마뱀이에요.
아, 건강한 도마뱀 한번 볼까요?
전 저기서 운동 좀 하고 있겠습니다.
네. 아유, 우리 귀여운 도마뱀이
어이, 나중에 때가 되면 사육하고 싶어요.
있어요. 아이고. 자, 도마뱀 관찰해 볼까요?
그런데 얘를 메뚜기가 먹을
너무 귀엽게 생겼어요. 발가락이 몇 개예요, 도마뱀은?
다섯 개요.
다섯 개요? 지금 숨을 헐떡헐떡 헐떡 헐떡 숨을 쉬고 있어요. 배에 숨 쉬는 게 보이나요?
네. 네.
어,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.
근데 사실 여기 개미 한 마리를 넣어가지고, 아니, 개, 잡식성이 개미를 한 마리 넣어가지고 얘한테 먹여보고 싶은데.
네. 너무 귀엽다. 먹여보고 싶어요?
네.
한, 한 마리 그럼 잡아줄래요? 발가락이 다섯 개예요?
네.
어, 사람처럼 하면 도마뱀도 발가락이 다섯 개예요.
앞발은 네 개고요. 뒷발은 다섯 개예요.
아빠도 다섯 개 같은데? 어, 개미 있다. 아빠한테 개미 올랐어요. 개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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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. 으아, 개미. 아빠 다리에 개미가 있어요.
먹어주래요.
잡아줘요. 어우. 아, 뭐 잡았어요?
어이! 메뚜기요!
어, 정말요? 저기 우리 곤충 사냥꾼 형아가 메뚜기 잡았대요. 도마뱀 메뚜기 먹을까요?
네. 안 먹을까요?
메뚜기 너무 커서 안 먹을 것 같은데요?
네, 그 다음에 얘가 잡기엔 너무 커, 너무 빨라가지고 못 먹을 것 같아요.
어.
메뚜기다!
<laughs> 음, 너무 이쁘고 귀엽게 생겼어요, 도마뱀이.
그냥 메뚜기가 길바닥에 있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붙었다! 여기.
자, 도마뱀은 생긴 게 너무 더운 날씨는 싫어할 것 같아요.
저 한꺼번에 두 마리 잡았습니다.
풀 속에서 사는 거 보면은 그늘을 좋아할 것 같아요.
얇은 애들을 먹을 것 같아요.
네, 아주 조그만 애들이 먹을 것 같죠? 음, 너무 귀엽게 생겼다 진짜. 그리고 꼬리가 몸보다 더 길어요. 이거 봐요. 와, 꼬리가 엄청 길게 있어요. 몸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길어요. 너무 귀엽게 생겼다. 얘 영어 이름이 뭐라고요?
리자드.
리자드예요, 얘가? 와, 정말 귀여운 도마뱀을 잡아봤어요, 오늘. 자, 우리 친구들 다 볼까요? 지금 우리가 잡느라고 너무 많이 뛰어다녀서 쉬고 있어요, 도마뱀이. 음, 눈 감고 있는 것 같아요.
눈 감고 있는 게 맞나요?
아, 지금 배는 고프지 않은 것.
어, 눈 떴다.
근데 이게 저 운동기구에서 나방 같, 얘 주로 나방 같은 애를 잘 먹거든요.
음.
거기에서 나방 같은 잡아가지고 얘한테 좀 얘 맛있게 먹일 것 같아요.
아, 나방을 먹어요? 먹어요? 음.
우리 같이 운동장으로 가볼까요?
그래요? 네, 알겠어요. 자, 운동장 가볼까요? 이제 이동할게요. 자, 도마뱀 관찰. 안녕.
아빠.